너 정치 좀 잘 아는 것 같은데 대통령 한번 해봐라. 빅팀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친절하지만 실력 없는 의사에게 치료받기 vs 불친절하지만 실력 있는 의사에게 치료받기. 보통은 후자를 고릅니다만 현실 세계에서는 친절하면서 실력 있는 의사도 많고 불친절하면서 실력도 없는 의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능력치 보정은 소설이나 만화나 드라마나 영화 같은 곳에서 흔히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 세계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하기가 쉽습니다. 욕쟁이 할머니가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고 하면 왠지 맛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을 할 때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면 왠지 일처리를 잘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외과 의사를 만났는데 불친절하고 차가운 느낌이 든다면 왠지 수술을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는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편견들과 비슷한 부분인데 다른 사람이 한 일을 비판하거나 평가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착각을 하기 쉽습니다. 아, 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지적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는 사람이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다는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그렇지도 않습니다. 미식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식에 대한 평가를 잘하는 미식가가 있는데 만약 이 미식가에게 요리를 시켜보면 어떨까요? 미식가가 요리를 잘할 수도 있지만 미식가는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요리사만큼은 요리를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사람이 칼질이 잘못되었다고 평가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가 칼질을 잘한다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 성형수술한 얼굴을 보면서 눈이 잘못됐네, 코는 다시 해야겠네 평가를 하는 친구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말을 할 거라면 네가 직접 수술을 한번 해봐라. 친구가 집도를 하면 완벽한 수술이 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닐 겁니다. 사회 비판 영상 올리는 뻑가님이나 욱튜브님한테 가서 너 정치 좀 잘 아는 것 같은데 대통령 한번 해봐라 하면 그분들이 대통령 일을 잘 수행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아마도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다들 당연한 것 아니냐 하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미식가가 잘못됐다거나 성형수술 결과를 평가하는 친구가 잘못됐다거나 정치 유튜버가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맞다는 사실이 그 사람이 그 일을 잘 수행할 것이라는 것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평가자와 평가받는 사람의 분야가 다르므로 직관적으로 혼란스러운 부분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신 다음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 인테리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화장실 인테리어를 새로 했는데 마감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다른 업자를 불러서 검사를 해봤더니 잘못된 부분을 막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수리를 부탁하거나 인테리어를 새로 해달라고 의뢰합니다. 저는 화장실을 살릴 수 있을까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남의 인테리어를 신랄하게 평가하는 업자라고 해서 자기가 인테리어를 잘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이 타일 유튜버에게 욕실 인테리어를 의뢰했는데 정작 본인의 인테리어는 형편없었더라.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욕실은 하자가 나서 다시 다 뜯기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 같은 경우도 다른 정치인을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입지를 다지고 정치에 입문한 사람이 정작 본인이 더 큰 잘못을 저지르거나 정치 자체를 잘 못하는 경우도 흔하게 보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일까요? 어떤 일을 직접 하는 것보다 그 일을 평가하는 쪽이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누군가가 한 일을 평가할 때는 그 사람보다 수준이 높아야 합니다. 보통은 그 사람보다 잘 아는 사람이라야 그 사람이 한 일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실무를 해본 경험이 없더라도 책상 머리 앞에서 배운 이론만 가지고도 남을 비판할 수는 있으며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 뇌피셜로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비판의 대상에 비해 더 잘 알고 있는 것은 맞는데 실무 능력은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죠. 우리가 축구 선수를 욕할 때 그 선수보다 축구를 잘해서 욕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누군가를 비판했다고 해서 비판한 사람이 비판의 대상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맞먹는 정도의 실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럴 수 있다는 착각을 본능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 누구를 비판했다면 비판을 하는 사람도 어느 정도 수준은 되니까 비판을 하는구나, 이렇게 직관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실제로 그렇지는 않다는 말씀입니다. 좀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백종원의 골목식당 같은 프로그램을 봐도 그렇습니다. 뭐 고집이 있다거나 까칠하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꼭 요리를 잘합니까? 물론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한데 아닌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와, 저 사람은 저렇게 까칠하니까 완전 주방도 깔끔하게 쓸 것 같고 음식도 정말 맛이 있을 것 같다 하면서 들어가 보면 주방도 별로고 음식 맛도 별로고 이거 보건소에 신고하면 걸릴 수도 있겠다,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단순히 성격 더럽고 고집센 사람일 뿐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허당이랑 진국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저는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도 구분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친절한지 안 친절한지, 까칠한지 안 까칠한지, 남의 욕을 하는지 안 하는지와 그 사람의 실력 사이에는 큰 연결고리가 없다고 간주하는 편이 정확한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 중에 진짜 고수가 꽤 있는 것은 사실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잘할 것 같다는 직관적인 편견을 저절로 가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따로 고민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 실제보다 과장되게 평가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평가를 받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일수록 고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부러 과장되게 행동하는 것이 몸에 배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함으로써 고수처럼 보일 수 있다거나 일부러 불친절하게 행동함으로써 상대의 판단을 교란할 수 있다면 그런 방식을 자기도 모르게 쓰게 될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일부러 배제를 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판단 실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어떤 사람의 수행 능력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이 능력에 대해서만 평가를 해야지 성격 같은 것을 가지고 색안경을 낀다면 정확하지 않은 판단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성격이 까칠하다거나 고집이 세다거나 불친절하다거나 다른 사람을 비판한다거나 하는 사람들 중에 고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성격이 까칠하고 고집이 세고 성격이 더럽기만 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